출발.
Let's go 출발!
깔끔하고 좋다.
안녕, 나는 엉덩이 싫어. 아, 뭐야. 엉덩이
<laughs>
음.
그냥 그거 왜 사는 건데? 말을 해. 왜 사는 건데? 이런 거 어디서 팔아요?
어? 이걸 사고 싶다고? <laughs> 참나.
이거 어디서 팔아요?
사장님한테 물어봐. <laughs> 야, 나무 진짜 크다. 첨성대만 보고 오늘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
아우, 저, 저.
와, 와.
와, 장난 아니야. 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가자. 어, 추워.
가자, 가자. 가란다.
어, 추워. 지금 열한 시 반이 넘었는데 이제 아침 먹으러 가요. 조심히 내려와. 어, 이 모양이 다 들어있는 거야. 와, 와, 이거 우리 어저께 봤던 거 첨성대다.
어,
이거 우리 방금 봤던 다보탑이네.
바보타.
맛있어? 응. 안 무서워요? 괜찮아요?
Good morning.
똑같죠? 저 이렇게 할 저 원래 어 열한 살이라고
왜?
오늘 이거를 타보려고 합니다.
눈도 못 떴어, 눈도 못 떴어.
아, 무서워서?
어, 나중에 놓치고.
아, 진짜? 재밌었어?
얘는 소리도 찍소리도 안 내고 잘 타네.
어.
엄마랑 오빠 저기 이제 타고 있어. 맨 앞에 찍힐까? 우와!
너무 재밌어요.
저 지금 토할 것 같아요.
토할 것 같다고?
뭐 그 무섭다고 그러고 있어.
월정교를 왔어요. 와, 너무 예쁘다. 조심히 올라오세요. 오. 배가 너무 부르긴 한데 그래도 십 원빵 아직 못 먹어봐서. 어? 문 닫았. 십 원빵집 문 닫았다. 여기 십 원빵집 문 닫았고. 아, 여기서 문 닫은 것 같아. 여기 문열 십 원빵집 있네요. 순댓국이 맛이 괜찮아서 또 아침으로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여기는 교촌마을이에요. 지금 최부자댁을 가고 있습니다. 저의 생명수 아이스 라떼를 한 잔 마시면서 본격적으로 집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돌려야 될 빨래가 산더미에다가 돌아가고 있고요. 건조 다 된 빨래도 얼른 꺼내야 되겠어요. 경주 쿠키를 하나 먹고 일을 시작할게요. 이번에 잘 구경하고 온 석굴암 본존불. 불상의 머리를 먹거라. <laughs>